저는 요가 강사 한수진입니다. 요가가 처음인 분들에게는 이 초심자 과정이 요가와 가까워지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핸드폰이나 아이패드, 노트북 등으로 수업을 들으신다면 저의 동작을 잘 볼 수 있게 적당한 곳에 기기를 위치해 주세요. 그리고 요가 동작 중에 주위 물건이나 또는 사람과 닿지 않도록 충분히 공간을 마련해 주시고 매트에서 미끄러지지 않게 양말은 벗어주세요. 자, 이제 곧 요가 수업을 진행할 건데 수업에 앞서 요가에 관해 여러분이 아셔야 할 것들을 몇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요가를 배울 때는 요가의 이면에 있는 전체적인 철학과 세계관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는 명상과 수련을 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로 요가는 모든 사람을 위한 수련입니다. 다른 종류의 매우 많은 요가 동작들이 있어요. 동작들은 사람들의 체형이나 몸의 컨디션, 목적에 맞게 다양한 방식으로 응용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사이클이나 러닝 또는 헬스를 즐겨 하시는 분이라면 요가는 여러분의 유연성을 길러주고 관절의 긴장을 풀어주어서 운동 중에 부상을 방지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여러 요가 동작을 순서대로 이어서 진행을 하는데요. 이런 연속적인 요가 동작을 플로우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네 번째, 각 요가 동작들은 산스크리트어 명칭이 있는데요. 산스크리트어는 인도의 고대 언어입니다. 동작이라는 단어는 산스크리트어로 아사나라고 부르는데 앞으로 요가 동작들을 무슨 무슨 아사나라고 부르는 것을 듣게 되실 겁니다. 자, 다섯 번째, 호흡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어가셔야 합니다. 호흡과 함께 내 마음과 몸에 집중을 하게 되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즉, 요가는 신체적 운동에만 한정된 게 아니라는 건데요. 우리는 모든 동작을 취할 때 호흡에 주의를 기울이고 고르고 깊게 호흡을 할 거예요. 호흡은 한 동작에서 다른 동작으로 이어지는 링크로도 사용이 됩니다. 제가 동작 중에 어떤 때는 숨을 들이마시고 또 어떤 때는 내쉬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100% 다 못 따라 하셔도 괜찮은데 계속 숨은 고르고 이어서 쉬셔야 합니다. 네 번째로 마지막으로 요가의 모든 동작에서 힘과 안정 그리고 편안함과 균형을 찾으셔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도 요가의 한 부분인데요. 만약 여러분이 요가를 하면서 이 동작이 많이 이상한데 또는 엄청 불편한데 라고 느끼신다면 그 동작을 유지하시면 안 돼요. 이럴 때는 자세를 바꿔주시고 준비가 되시면 다음 동작을 따라해 주시면 되세요.
네, 오늘은 어렵지 않은 이제 엉덩이 근육을 키워주는 동작을 해보려고 해요. 힙업을 하는데 앞서서 먼저 골반 쪽과 엉덩이 근육을 단련을 시켜줘야 나중에 본격적인 힙업 동작을 할 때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초심자분들이 따라할 수 있는 쉬운 동작들로 먼저 엉덩이와 허리 그리고 그 주변 근육들을 풀어줌과 동시에 단련시키는 동작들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편하게 누워서 시작을 해볼게요. 배를 바닥에 대고 편안하게 누워줍니다. 이 상태에서 팔꿈치랑 팔은 바닥에 대고 가슴을 앞으로 펴주셔야 돼요. 이때 어깨가 짓눌리거나 너무 아래로 처지지 않도록 팔꿈치 더 바닥을 밀어서 상체를 들어 올려주실게요. 이 상태 유지하고 복부에 살짝 힘을 줄게요. 그리고 두 무릎을 구부리셔서 발 뒤꿈치를 붙이고 발날이 완전히 가깝게 붙으시면 좋은데 발날이 붙지 않더라도 뒤꿈치는 최대한 붙여주실게요. 그 다음에 무릎은 최대한 벌릴 수 있는 만큼 양옆으로 벌려줄게요. 무릎이 많이 아프시거나 다리가 긴장이 많이 되신다면 각도를 좀 조절해서 내 몸에 맞게 해주시면 돼요. 이 정도로 가볼게요. 이 상태에서 복부에 힘을 주고 어깨 처지지 않게 유지한 상태로 손은 깍지를 끼셔도 좋고 아니면 손바닥 내려놓으셔도 좋아요. 여기서 무릎을 들어서 천장 향해 무릎을 뗐다 붙였다 30회 반복을 하실 거예요. 이때 발 뒤꿈치는 서로 밀어내는 힘을 유지하셔야 돼요. 네, 좋아요. 잘하셨어요. 이제 30회 계속 해볼게요. 이때 주의하실 거는 복부에 계속 힘을 유지를 하셔야 되고 엉덩이 쪽의 근육을 쓴다는 생각으로 의식을 계속 엉덩이 쪽으로 가져가세요. 네, 잘하고 계세요. 좋아요. 30회 계속 유지합니다. 무릎이 많이 들리지 않아도 좋아요. 1cm 정도만 들리더라도 엉덩이 쪽에 힘을 생각하면서 계속 이어서 가보실게요. 30회 충분히 해주세요. 발 뒤꿈치 서로 계속 밀어내시고 어깨 처지지 않게 가슴은 더 들어주시고 복부 힘 유지해주세요. 네, 30회 다 하셨으면 천천히 무릎 다시 붙이고 두 다리 아래로 내려주시고 이제 반대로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보실게요. 이제 브릿지 자세를 이어서 갈 건데 두 발은 11자 나란하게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요. 내 발을 봤을 때, 발 뒤꿈치를 봤을 때 발가락이 보이지 않도록 해서 누워주시고 발 뒤꿈치를 엉덩이 가까이 두시면 좋은데 무릎에 무리가 많이 가시는 분들은 발 뒤꿈치를 조금 멀리 두셔도 괜찮으세요. 좋아요. 이 상태에서 손바닥은 바닥에 붙이고 브릿지 자세 세투반다 아사나 가보겠습니다. 호흡과 함께 갈 거예요. 숨 마시면서 엉덩이랑 가슴, 윗등을 하늘 향해 쭉 끌어올려 주실게요. 발바닥을 땅을 더 눌러주시고 가슴을 더 들어볼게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바닥 향해 그대로 내려올게요. 네 번 더 가요. 숨 마시면서 엉덩이 끌어올리고 내쉬면서 내리고 숨 마시면서 끌어올리고 두 발바닥 더 강하게 바닥을 눌러주세요. 내쉬면서 내려왔다가 숨 마시면서 다시 엉덩이 끌어올려주세요. 내쉬면서 천천히 엉덩이 바닥 향해 내려주실게요. 한 번 더 갈 건데 이번에는 브릿지 자세 변형을 갈 거예요. 세투반다 아사나 변형 자세. 숨 마시면서 다시 한 번 더 발바닥 매트를 밀어내고 엉덩이 하늘 향해 끌어올리고 어깨를 안쪽으로 쏙쏙 넣어보실게요. 깍지 끼실 수 있는 분들은 아래 허리 아래에서 깍지를 껴봅니다. 좋아요. 잘하셨어요. 깍지가 안 껴지시는 분들은 그냥 브릿지 자세 유지하셔도 되세요. 깍지 낀 상태로 가볼게요. 숨 마시고 등 뒤에 견갑골을 더 조여주실게요. 내쉬고 두 번 더 호흡할게요. 숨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한 번 더 숨 마시고 엉덩이 더 끌어올려 주세요. 좋아요. 내쉬면서 깍지 낀 손 풀고 엉덩이 바닥 향해 천천히 내려오실게요. 잠깐 호흡 고르고 몸을 돌려서 상체 일으키고 기어가듯이 모양을 만드는 테이블 자세로 이어서 갑니다.